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웹케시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대선을 하루 앞두고 웹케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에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웹케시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아, 특히 모바일 이용자분들은 영상의 제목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웹케시는 최근에 등락이 좀 많이 있었던 종목이죠. 그래서 대선 정책 수혜주로 이때 이제 강세를 보여줬다가 조정을 받고 또 강세를 보여줬다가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오는, 자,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대선 관련된 종목인데요. 어, 실질적으로 대선 관련된 종목들은 대체적으로 이 대선 전에 팔아라 라는 이제 그런 의견이 많이 있죠. 근데, 어, 이런 것들은 이제 인맥 관련된 종목들, 어, 그래서 뭐 누구와 친분이 있네, 무슨 누구 동문이네, 자, 이런 기업들은 무조건 팔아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 정책과 관련된 수혜주들은 어, 좀 더 눈여겨볼 필요가 아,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원자력도 뭐 그랬지만은 원자력도 대선 전에 엄청 많이 올랐거든요. 그런데 다른 쪽은 다 죽어도 원자력 쪽은 그래도 살아 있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는 오히려 그때보다 더 많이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예, 실질적인 수혜주로서, 어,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어, 이 웹케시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역 화폐에 관련된 기업인데요. 뭐 아무래도, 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이 된다라면은 지금 아마 추경도 엄청나게 할 가능성이 높은데, 에, 지금 지역 화폐와 관련해서, 어, 엄청난 그 지원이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 뭐 경제 성장을 하는, 어, 것들은 정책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어, 뭐 기본적으로 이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이런 지역 화폐에 대한, 어, 지원을 해줘서, 어, 내수를 살리려고 하는, 자, 그런 것들을 좀 목표로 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지역 화폐 사업을 하는 기업들이, 예, 실질적으로, 어, 많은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대선 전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 대선 이후가 이제 중요하죠. 그래서 대선 이후에 어, 주가가 또 올라가느냐, 아, 내려가느냐, 일단은 그거는 수요일이면은 이제 결정이 될 텐데, 이 수요일 날 움직임을 보시고 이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요일 날 올라가는 모습을 또 보여준다라면은, 어, 그때는 이제 정책 기대감에 어느 정도 상승세를 좀 보여주다가, 아, 그리고 나서는 실질적인 수혜가 되는지 여부를 봐야 돼요. 예, 그래서 어, 특히 이 웹케시는 이 지역화폐와 관련해서 이 서울 지역과 관련돼서 이슈가 좀 많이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해당이 돼서 여기와 관련된 실질적인 사업을 하고 이에 따라 정말 실적이 좋아진다라면은, 어, 강세를 보여줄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데, 음, 일단은 현재까지의 모습을 보면은, 어, 이 실적이 정말로 좋아질까에 대한 것들에 있어가지고 약간의 물음표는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긴가민가한 종목. 어, 그런데, 에, 기존에 이제 대장주라고 했던 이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그에 대한 성과가 보이거든요. 예, 그래서, 어, 그 이 두 기업의 차이는, 어, 이게 정말로 숫자가 나와서 갈 수 있는 실질적인 기업이냐, 웹케시는 약간 물음표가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나중에 이제 확인해 볼 일이고, 어찌됐든 주가 상승은 기대감에 모멘텀에 올라가는 게 훨씬 빠르게 급하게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어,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급등을 보여주잖아요, 코나아이보다. 아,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는 이 종목이 정말 세게 더 올라갈 가능성은 있겠구나라는 것을, 어, 염두를 하시고요. 자, 그리고 대선 이후에도, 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라면은, 어, 뭐 급등을 보여주겠죠. 예, 그래서 이 급등세가 어느 정도 이제 나타나게 되면은, 예, 수익 실현하시고, 어, 그리고 나서는 실질적으로 실적이 동반이 되느냐 여부에 따라, 아, 주가의 움직임이 있을 수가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웹케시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